집에 있는데 갑자기 배달이 잡힌 거예요. 알고 보니까 아내님께서 <laughs> 앱을 켜놨어요. <laughs> 아직은 쓸만한데? 한쪽만 갈면 될 것 같습니다. 오, 됐, 됐어요. 배달이 되게 잘 뜨고 있어요. 오늘 엄청 춥거든요. 일 도인가? 저도 완전 중무장을 이제 하고 배달을 다니고 있습니다. 쿠팡 미션이 들어왔어요. 게릴라 미션이라고 하나? 그렇게 제목은 쓰여 있던데 총 네 개거든요. 해당된 시간 내에 첫 배달을 수락을 했는데 그게 두 시간 동안 네 개만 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총 이만 원인가? 보너스로 준대요. 대박이죠. 이제 남은 시간에 한 시간 정도 남았는데 요거 세 개 이제 남은 거 해야죠. 배달이 들어왔는데 단가가 두 개 합쳤는데 육천 원이 안 넘어요. 지금 기상 버프까지도 있고 한 상태인데 이렇습니다. 진짜 쿠팡은 이런 거 미션 있을 때 진짜 단가 안 좋아요. 그래도 어떡합니까? 이만 원 계산하면은 개당 오천 원씩 더 주는 거니까 오천구백 원이었거든요, 두 개에. 그 두 번째 매장이 진짜 조리 지연이 잘 되는 그 비비큐 매장이거든요. 아, 주인한테 얼마나 걸리는지 물어보니까 거의 조리 시간에 맞춰서 나온대요. 거기 앉아서 조리 지연 한 십 분 정도를 기다리고 나온 거예요. 그 취소했어요. 그냥 안 나오길래. 그래갖고 결국 이 한 건이 이천구백 원짜리를 <laughs> 배달하고 말았습니다. 와, 진짜 이 바쁜 시간에. 여기 치킨집도 조리 지연이에요. 아, 미치겠네. 미션 이거 못 깨는 거야? 어쩌면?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아까 비비큐 거의 한 팔 분 기다렸거든요, 거기서. 아, 화딱지나. 아, 미션 못 깰 뻔했어요. 이거 미션 깨는 그건데 삼 분 남기고 들어왔습니다. 와, 아, 조리지연 두 방에 그냥, 아, 미션 날라갈 뻔했어요. 진짜 온도 지지리 덥지. 아니, 조리지연을 무슨 두 군데나 뜹니까? 아, 진짜 배달 세 개 하는데 한 시간이나 걸렸어요 지금. 아, 아까 비비큐 매장 이번에는 빨리 나오네. 아, 어쨌든 미션을 깨갖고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 돼서 수익이 조금 더 올라갔습니다. 치명적입니다, 조리지연은. 미션 했습니다. 나이스. 네, 번호 확인했어요. 안녕하세요. 오늘 미션이 떴거든요. 내 평일에는 맨날 미션 실패하잖아요. 주말에는 근데 할만해요. 나올 때 첫 번째 배달 그거 잡을 때는 비가 똑똑똑 내렸는데 지금 비가 그쳤어요. 배달료 높을 때 후다닥 빨리 해야 됩니다.
아싸, 미션 오늘 잘 되고 있습니다. 스타트. 지금 미션 한 두 시간 남았는데 다섯 개 정도 남았어요. 네 개 했어요. 네 개. 아홉 개만 하면 되는데, 아, 스타트가 굉장히 좋네요 오늘. 와, 역시 주말이라서 미션이 잘 깨집니다. 이미 이제 아홉 개짜리까지 확보를 했거든요. 배달지만 갖다 주면 미션 완료고, 그래서 이만 원 보너스 받고요. 지금 쿠팡 미션도 두 개 남았거든요. 쿠팡 뭐 게릴라 미션 같은 게 있어서 그것도 이제 두 개만 하면 미션 완료, 만 육천 원을 또 법니다. 오늘 십만 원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. 너무 장거리를 달려갖고 배터리가 생각보다 좀 많이 닳았어요. 번호 확인했어요.
번호 확인했어요.
아싸, 미션 깨는 픽업입니다. Good shot. 와, 이렇게 해야지 미션을 깨죠. 아휴, 주말밖에 못 깨, 미션은. 회사 다닐 때 도시락인데 여기 햄버거랑 이런 거 담고 다녀요. 어, 이 두 개 미션 되게 손쉽게 깼거든요. 그래서 총 삼만 육천 원을 또 보너스로 또 왔습니다. 와, 오늘 대박입니다. 대박. 지금 집에 가는 길에 배달 잡히는가 보고 안 잡히면 집에 바로 귀가할까 합니다. 오늘은 일찍 여덟 시쯤에 아, 이제 그만할까 생각을 했는데 그때 잠깐 콜사가 있었단 말이에요. 그때 얘기한 이후로 되게 잘 들어와서 한 시간 동안 배달을 또 많이 했어요. 이제 배터리가 진짜 없어서 못할 것 같습니다. 배터리가 간당간당합니다. 배터리가 없어서 요거 마지막 픽업하고 갈 것 같습니다. 오늘 진짜 엄청 열심히 했어요. 필 받아갖고 배달 필 받았어요. 배달 필. 와, 배달이 또 들어왔어요. 배터리만 제가 더 있었으면 한 시간 더 하고 싶을 정도입니다. 지금 오늘 밤에 왜 이렇게 배달이 잘 들어올까요? 와, 와, 커피 엄청 많이 시켰어요. 아, 제가 아침마다 또 다른 부업을 하거든요. <laughs> 운동 겸 이제 그 부업을 하는 건데, 그 부업 이제 끝나고 나면은 배달을 켜보거든요. 그 이렇게 잡혀요. 이 아침부터. 아, 진짜 대박 아닙니까? 아침에 와서 두 건을 해냈습니다. 아, 너무 좋네요. 스타벅스. 사장님, 카드 떨어졌어요.
감사합니다.
네. 아이고, 한참 걸렸어요. 엄청 오래 걸렸어. 에이치더블유. 번호 확인했어요. 어, 배달 잘 들어옵니다. 주말 점심.
아, 오늘 점심 아, 배달 일요일 어, 엄청 잘 되네요. 제가 열두 시 조금 넘어서 나왔는데 와, 배달 되게 잘 된 것 같아요. 이거 갖다 주셨어요. 금방 나왔어. 어, 대박. 아이고, 오래 걸린다. 네, 번호 확인했어요. 아, 일요일 저녁 미션 또 깰 겸 좀 일찍 나와보긴 했는데 배달이 안 들어오는 시간에 어쨌든 떴어요, 미션이. 그래서 그 미션 안 하고 있습니다. 그냥. 번호 확인했어요. 번호 확인했어요. 네, 네, 번호 확인했어요. 어, 갑자기 비가 엄청 내리네요. 집 방향 배달 잡은 거 이거 갖고 가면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내한테 차 태우러 오라고 말하려고 했다가 비 좀 그칠 것 같아서. 어, 비가 또 그쳤네? 어, 비 그쳤어. 대박. 네, 수고하세요. 아씨, 배터리가 없어서 지금 집에 갈 배터리 아껴두고 있습니다. 요거 하고 집에 <laughs> 무조건 가려고. 그래도 낮에 좀 배터리가 남았었거든요. 두 시간 정도 충전했는데 만땅이 안 찼어요. 배터리가 없어갖고 지금 페달로 또 젓고 있습니다. 마지막에 배터리를 지금 하나 더 사려고 보고 있어요. 거의 한 삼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.